안녕하세요. 밀물썰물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집 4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글 열심히 썼다가 다 날아가서 화를 가라앉히고 오늘 다시 쓸어 왔어요. 제가 발로 쓰는 일기 같은 이 글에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당황스럽지만 발글을 읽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오빠는 어떻게 됐냐는 댓글이 좀 있던데 오빠는 그날 이후 라면을 스스로 못 끓여 먹는 라면 장애인이 된 듯해요. 성격이 좀 아프고요. 성격 파탄 같은 거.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에 변태처럼 좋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잡소리 그만하고 이야기 시작할게요. 외식 후에 오빠랑 저는 제일 가깝게 사시던 고모 할머니 댁에 잠시 맡겨졌어요. 오빠 상태가 안 좋아서 엄마 아빠는 저희를 어디 맡겨두고 그 집과 담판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하셨대요. 외식하기 하루 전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할까 고민하시다가 친할머니는 천주교사서 안 될 것 같아서 가끔 절에도 다니시고 용한 무당 찾아다니시기 좋아하시는 외할머니께 연락을 드렸는데 신기하게 전화 걸자마자 바로 팍 받으셨대요. 평소에 귀가 좀 어두우시고 외할머니 댁 전화 벨소리가 작아서 전화를 걸면 한참 후에 받으시는 편인데 바로 받으셔서 엄마가 외할머니께 엄마 웬일로 전화를 바로 받으셨대요? 하고 여쭈었더니 외할머니께서 며칠 전부터 계속 같은 꿈을 꾸셨는데 꿈속에서 외할아버지가 액자를 뒤집어서 들고 외할머니를 쫓아오셨다는 거예요. 외할머니는 아니 이놈의 영감탱이가 나를 데리고 가려고 내 영정사진을 들고 쫓아오나 싶어서 매일 밤 도망다니시다가 잠에서 깨셨다는데 전날 밤에는 도무지 꿈이 깨지 않는 통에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멈춰서셨대요. 그러고는 아니 영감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하고 화를 내셨는데 외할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뒤집어 들고 있던 액자를 바로 해서 외할머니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할머니가 그 액자를 들여다보는데 까만 액자 안에 우리 가족 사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진이 보면 볼수록 이상하고 찜찜해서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우리 가족 말고 한 사람이 더 있었다는데 머리를 산발을 한 흰 옷을 입은 여자가 자기도 우리 가족인 양 우리 가족한테 딱 붙어서 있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섬뜩하고 기분이 안 좋아서 잠에서 깨셨는데 잠에서 깨신 후에 아무리 그 여자 얼굴을 기억해내려고 해도 또렷이 기억나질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종일 걱정하며 혹시나 하고 엄마가 전화하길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먼저 전화를 하지 않으신 건 괜히 나쁜 꿈을 꾸고 전화했다가 재수 안 붙을까봐 못하셨다고 하셨대요. 엄마는 외할머니 이야기를 듣자마자 바로 그동안 겪은 일들을 털어놓으셨대요. 그랬더니 외할머니가 꿈속 사진에서 본 그것이 우리 가족한테 꼭 붙어 있는데 이사를 가도 쉽게 떨어질 것 같지 않으니 일단 애들 맡겨놓고 내려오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엄마와 아빠는 우리를 고모 할머니 댁에 맡기고 외할머니 댁으로 내려가셨어요. 외할머니 댁까지 2시간 거리였는데 저희를 데려다주고 밤 10시쯤에 도착하셨다고 해요. 시간도 너무 늦었고 해서 그날은 외할머니 댁에서 자고 다음날 외할머니가 용한 무당집이라고 어디론가 데려가셨대요. 아빠는 집안이 천주교셔서 무당집은 처음이라 긴장하셨는데 생각보다 멀쩡한 가정집이고 불교용품이 있다는 것 말곤 뭐 특별한 것도 없었대요. 그 무당은 40대 여자인데 모시는 신 때문인가 결혼도 안 한 처녀 무당이었다는데 외할머니 말씀으로는 아는 사람만 아는 유명한 무당이래요. 그런데 옷도 무당 같은 옷이 아니라 사복을 입고 있고 넉살 좋게 웃으며 엄마 아빠를 반겨서 처음엔 그 집 무당의 가족인 줄 알았는데 외할머니가 먼저 바닥에 앉으시고 따라서 엄마 아빠가 앉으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걱정되는데 왜 애는 안 데려왔어? 데리고 와야지 하더래요. 엄마 아빠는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었더니 일단 앉아. 딸은 안 데려와도 아들은 데려와야 되는데 하면서 우리가 겪은 일들을 듣지도 않고 줄줄 깨더래요. 구체적이진 않았지만 딸은 한번 죽을 뻔하고 아줌마는 놀라서 나자빠지고 아저씨는 한번 호되게 홀리고 아들은 한번 지독하게 괴롭힘 당하지 않았느냐, 대충 이런 식으로요. 어떻게 아느냐고 물었더니 정작 그 귀신은 아닌데 그 집에 있는 귀신 중에 하나가 엄마한테 붙어서 자랑하듯이 이야기해줬다고 그러더래요. 아주 재밌어 하고 있다고. 무당 말로는 그 집에 귀신이 여럿인데 아주 악질인 귀신 하나가 나쁜 짓을 하고 있는데 그 귀신은 재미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화가 나 있는 상태고 나머지 귀신들 중 지금 엄마한테 졸졸 따라다니는 귀신은 그게 재밌어서 괜히 같이 그런 짓을 한다고. TV 끄고 소리내고 자잘한 것은 다 엄마 따라다니는 그 귀신 짓이라고 하더래요.
아빠가 그러면 어쩌면 되는지 이사가면 되는지 이것저것 물으셨더니 아들을 데려왔으면 좋았을 텐데 안 데려왔으니 어쩔 수 없고 자기가 어차피 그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으니까 올라갈 때 같이 가서 살펴보자고 하셨대요. 그리고는 무당이 그 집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알려달라고 해서 엄마 아빠가 이것저것 이야기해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무당이 사색이 돼서는 빨리 애 맡긴 곳에 전화해보라고 그러더래요. 이유를 물을 새도 없이 엄마 아빠는 허둥지둥 고모 할머니 댁에 전화했는데 그때 오빠가 엄청 아팠거든요. 엄마랑 아빠가 가고 나서부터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하루 종일 토하고 해서 고모 할머니가 병원 열자마자 오빠랑 저를 데리고 갔는데 오빠가 진짜 멀쩡한 얼굴로 할머니 나 이제 안 아파요 이러고 의사도 아무 문제 없다고 그래서 다시 집에 왔더니 또다시 시름시름 앓고 밤새 고모 할머니는 잠도 못 자고 오빠 돌보시고 그 당시 엄마 아빠가 핸드폰도 없고 고모 할머니는 외할머니 댁 연락처도 모르셔서 연락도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전화 끝내고 무당 아줌마가 당장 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본인도 같이 가주신다 하셔서 엄마 아빠랑 외할머니랑 무당 아줌마랑 급하게 고모 할머니 댁으로 갔대요. 올라오는 길에 오빠가 아픈 걸 어떻게 아셨냐고 엄마가 무당 아주머니에게 물으니까 엄마 옆에 붙어있는 그 귀신이 갑자기 낄낄대고 웃고 너무 좋아하는 꼴이 분명히 그 악귀가 애들한테 해코지를 하는구나 싶었다는 거예요. 무당 아줌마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엄마는 계속 오빠 걱정에 우시고 외할머니는 달래주시며 올라오셨대요. 아빠는 무슨 정신으로 운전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정신없이 오셨대요. 제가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고모 할머니 댁에 도착하셨고 고모 할머니 댁에 들어가자마자 엄마보다 무당 아줌마가 먼저 오빠한테 달려가서는 오빠를 안고 막 우셨다는 거예요. 고모 할머니는 생전 처음 보는 여자가 저희 오빠를 안고 우니까 놀라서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고 엄마는 그때 아무 이유도 없이 서러워져서 무당 아줌마랑 같이 막 우셨대요. 무당 아줌마랑 엄마가 정신없이 울고 있을 때 외할머니가 고모 할머니한테 상황 설명하시고 아빠는 주차하시고 올라오셔서 자고 있는 저를 깨워서 집에 가자고 하셨어요.
고모 할머니는 천주교셔서 그런 걸 별로 달가워하지 않으셔서 같이 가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고모 할머니께 인사드리고 집으로 가는데 차가 좁아서 저는 엄마 무릎에 앉아서 가고 오빠는 무당 아줌마 무릎에 앉아서 갔는데 무당 아줌마가 오빠를 계속 쓰다듬으면서 우리 땡땡이 우리 땡땡이 하고 계속 중얼거리셨어요. 저는 그때 그 아줌마가 무당인지 모르고 그냥 아는 사람인가 보다 생각했어요. 신기한 게 엄마 아빠는 오빠 이름을 그 아줌마한테 한 번도 가르쳐 준 적이 없었다는데 아줌마는 오빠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 집에 가는 내내 오빠 이름을 주문처럼 외우셨는데 외할머니가 엄마한테 우는 모습이나 말투로 봐서는 아마 외할아버지였을 거라고 하셨대요. 집에 도착하고 차에서 내리자마자 무당 아줌마는 오빠를 내려놓고 무표정으로 집안에 제일 먼저 들어가셨고 다시 오빠를 끌어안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집안에 들어가서도 특별한 행동은 없었고 그냥 이방저방 둘러보고 다니다가 유독 한참 동안 멈춰서 있을 때가 있었는데 창고방이랑 안방 화장대 앞이었어요. 한참 돌아다니다가 작은 방에 가서 장롱을 열고 장롱에 있던 부적을 찾아 떼어버렸는데 부적이 무슨 불에 탄 것도 아니고 누렇게 반쯤 삭아 있었어요. 후에 외할머니가 붙여두신 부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새 부적을 척 붙이고는 오빠한테 숨고 싶으면 저번처럼 발길 닿는 곳에 숨으면 된다. 안전하니까 라고 하셨대요. 그러고는 작은 방에서 나와 탁자를 갖다 버리라고 해서 탁자가 커서 아빠가 나중에 버리겠다고 하니까 무당 아줌마가 지금 당장 버려야 한다고 성하셔서 엄마랑 아빠랑 무당 아줌마랑 셋이서 탁자를 겨우 밖에다 내놓았대요. 그러고는 안방 화장대 앞에 가서 한참 있더니 버리면 큰일 날 거라고 일단 두라고 하고는 화장대 맨 밑 서랍 깊숙이 접은 부적 같은 걸 숨겨두시고는 누가 부적을 찾거든 절대 어딨는지 일러주지 말라고 우리 가족에게 열심히 설명하셨어요. 그리고는 바로 창고방으로 가서 그 방문에 부적을 붙여두시고 되도록이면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뭔가 찝찝하다고 둘러봤던 곳을 또 둘러보고 또 둘러보고 하시다가 갑자기 TV를 받치고 있는 장식장에 가서 장식장도 가져다 버려야 된다고 해서 또 세 분이서 그걸 낑낑거리면서 빼냈는데 장식장 뒤에 머리카락이 진짜 한 움큼 있는 거예요.
무당 아줌마는 그걸 보고 질겁을 하셨어요. 당장 쓸어 없애버려야 한다면서 바닥에 뭘 쏟았는지 찐득한 거에 머리카락이 한 움큼 달라붙어 있고 고약한 냄새도 나고 그런 게 있는데도 벌레는 한 마리도 없었어요. 엄마와 아빠는 장식장 버리러 가시고 무당 아줌마는 수건을 빨아오셔서 독한 집이야 독한 집 하시면서 그 더러운 머리카락과 찐득거리는 걸 열심히 치우시더니 다 치우시고는 머리카락이랑 오물 묻은 수건을 봉지에 싸서 내다 버리셨어요. 엄마와 아빠에게 뱀술에 사람 머리카락이다 라고 하셨대요. 그 찐득한 게 뱀술이었나 봐요. 그 집에서 한바탕 하고 그 무당 아줌마가 버릴 건 다 버렸는데 아직은 아니니까 당분간은 말한 거 잘 지키라고, 본인은 이제 자기 집에 간다고, 몇 달 뒤에 굿이나 하러 올 거니까 그때까지만 잘 버티고 있으라고 말한 거 잘 지키라는 말을 신신당부하고 가셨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쓸게요. 별로 길지도 않은 이야기를 나눠 써서 번거롭게 해드린 점 죄송해요. 컴퓨터 탓이랍니다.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